많은 분들이 come이라고 하게 되면 오다라는 뜻으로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 come이라는 단어를 그냥 오다라고만 해석을 하게 되면 글을 읽거나 상대가 말을 하거나 영어를 들을 때 굉장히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come이 구동사로 사용되면서 너무나 다양한 뜻을 만들기 때문인데요. Come about이라고 하게 되면 발생하다, come across는요 발견하다, come along은 오다, come apart 부서지다, come back이라고 하게 되면 다시 돌아가다. 요건 다 이제 아는 단어일 건데 이렇게 보게 되면 가끔 이렇게 황당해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를 어떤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냐 하게 되면 사실은 그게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Come about, 발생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사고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어떻게 발생했는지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그때 come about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나에게 말해주겠소까지 한번 붙여가지고 예문을 완성시켜 보면 Can you tell me how the accident came about? 자, 이 accident가 어떻게 왔느냐. 그런데 여기 뒤에 about을 붙여가지고 하게 되면 이게 발생했느냐라는 표현이 되는 거니까 이 accident라고 하는 게 사고가 우리에게 이렇게 찾아왔다라는 이제 그런 표현 사용하죠. 그러니까 사고가 온 거니까 사고가 일어난 거고, 그러니까 사고가 발생을 한 거고, 그쵸? 그래서 우리가 come이라는 느낌이 있으면 발생하다랑 완전히 멀다라고 또 볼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come이라고 하는 게 뒤에다 about을 붙여서 발생하다라는 표현으로 만들어 사용하는구나. 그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How the accident came about. accident가 어떻게 came about는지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 수 있니? 자, 그런 복잡한 일이 어떻게 일어난 거야? 라고 표현할 때도요. 그런 복잡한 일이 어떻게 나에게 온 거야? 나의 여기 약간 어디 약간 쯤 주위에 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내 주위에 어떻게 그렇게 온 거야? How did such a complicated situation, 그런 complicated situation이 how did it come about? 발생한 거냐, 일어난 거냐, 나에게 온 거냐, 뭐 내가 됐든지 간에 거기에 온 거냐, 이런 뜻이 만들어집니다. Come across라고 하게 되면 발견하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이 across라고 하게 되면 이게 건너서라는 이제 그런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come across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쭉 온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발견하는 게 되게 우연스럽게 발견되는 이제 경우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녀는 우연히 서랍 속에서 옛날 사진 몇 장을 발견했다 이제 이렇게 된 건데 나는 얘를 찾을 생각이 없었는데 얘가 뭔가 이렇게 운명과 인연을 건너서 나한테 이렇게 확 와서 내 눈에 띄었어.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She came across, 자, 그녀는 came across 했어요. Some old photographs in a drawer 하게 되면은 drawer에 있는 그런 old photographs를 came across, 발견했다. 우연히 발견했다. 또 이제 그는 친절한 사람처럼 다가왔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때도요. He came across as a friendly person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자, 이거는 되게 이제 발견하다라는 표현보다는 말 그대로 come과 across의 그 의미를 오다와 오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건너서라는 뜻이니까 아까 제가 다가오다라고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굉장히 friendly한 person처럼 다가왔다라는 뜻이니까 내가 생각할 때 그는 굉장히 friendly한 person 같아 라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He came across as a friendly person.
Come along 이라고 하게 되면은 오다라는 건데 이게 어디 어디를 따라서 쭉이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자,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거야. 자, 이제 우리가 어디를 갈 거고 우리 계획이 있어. 같이 가지 않을래? 우리 계획을 따라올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we are going for a swim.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건데 why don't you come along? 이러면은 같이 가는 게 어때? 이런 식의 제안이 되는 겁니다. 자, why don't you 라고 하게 되면 왜 안 하냐라는 뜻인데 이게 왜 안 하냐? 그러니까 하면 어떠냐? 하면 좋지 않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의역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why don't you는 권유할 때 사용을 하는 표현입니다. 너의 프랑스 실력이 최근에 많이 좋아졌어 라고 하는데 우리가 아, 이제 슬슬 감이 왔다. 아, 야, 왔다 왔다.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런 식의 표현할 때 우리가 이제 그런 뭔가 이렇게 좋은 게 막 온 거야. 느낌이 오고 막 그런 느낌에서 우리가 come along을 또 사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너의 프랑스 실력이 최근에 많이 좋아졌어라고 표현할 때는요. 프랑스어가 아니라 자, 영어로 하죠. 자, your English has come along a lot recently. 자, 제가 이거 프랑스어인 그 예문을 보고 이걸 영어로 바꿨는데 한국말을 다시 바꾸는 거 깜빡했습니다. 자, your English has come along a lot recently. 그래서 come along 했어 a lot. 굉장히 많이 왔어. recently, 최근에. 이렇게 해서 향상됐다라는 그런 뜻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Come apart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부서졌다라는 이제 그런 뜻인데 이게 come이 이제 오다라는 이제 그런 뜻인데 어떤 상태가 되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지금 여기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apart는 이게 부분 부분, part가 부분이죠. 부분 부분 이렇게 떨어진 상태로 왔다라는 뜻이니까 부서졌다라는 뜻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것 전체가 내 손 안에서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렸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the whole thing just came apart in my hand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e whole thing, 그 전체가 just came apart, 그러니까 지금 부분 부분 부분이 돼버렸어. In my hands, 내 손 안에서. 자, 안경이 식탁에서 떨어져서 깨졌다라고 표현할 때도 안경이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막 두 조각이 났다든가 아니면 그 안에 있는 알이 막 이렇게 빠져나가고 막 깨지거나 하게 되면 그게 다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다 떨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그 부분 부분으로 떨어져 나간 상태가 되는 거니까 come apart라고 해서 my glasses came apart when they fell off the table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ome back이라고 하면 이거 다 아시는 단어니까 쉽게 갈게요. 다시 돌아가다라는 뜻이고요. 쟁점으로 다시 돌아가기로 합시다 라고 하게 되면 let's come back to the point at issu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Let's come back. 돌아갑시다. Let's come back. 그녀가 개에게 돌아오라고 휘파람 소리로 신호를 보냈다. 여기서 돌아오라고 할 때도 come back이죠. She whistled to the dog to come back. 자, to come back 하라고 dog한테 whistle, 휘파람을 불었다. She whistled to the dog to come back. 간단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발생하다라고 하게 되면 come about, 발견하다라고 하면 come across, 우연으로 발견하는 이제 그런 느낌이었죠. 오다라고 하면 올래라고 할 때 오다, come along. 부서지다라고 할 때는요, come apart를 사용했고요. 다시 돌아가다라고 표현할 때는 다 아시는 거죠. come back이었습니다.